모닝 골방라디오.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 네 병거가 두 산 사이에서 나오는데 그 산은 구리산이더라. 첫째 병거는 붉은 말들이, 둘째 병거는 검은 말들이, 셋째 병거는 흰 말들이, 넷째 병거는 어룽지고 건장한 말들이 매었는지라. 내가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물어 이르되 내 주여, 이것들이 무엇이니이까 하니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하늘의 네 바람인데 온 세상의 주 앞에 서 있다가 나가는 것이라 하더라. 검은 말은 북쪽 땅으로 나가고 흰 말은 그 뒤를 따르고 어룽진 말은 남쪽 땅으로 나가고 건장한 말은 나가서 땅에 두루 다니고자 하니 그가 이르되 너희는 여기서 나가서 땅에 두루 다니라 하매 곧 땅에 두루 다니더라. 그가 내게 외쳐 말하여 이르되 북쪽으로 나간 자들이 북쪽에서 내 영을 쉬게 하였느니라 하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사로잡힌 자 가운데 바벨론에서부터 돌아온 헬대와 도비야와 여다야가 스바냐의 아들 요시야의 집에 들어갔나니 너는 이날에 그 집에 들어가서 그들에게서 받되 은과 금을 받아 면류관을 만들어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머리에 씌우고 말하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자기 곳에서 돋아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고 영광도 얻고 그 자리에 앉아서 다스릴 것이요 또 제사장이 자기 자리에 있으리니 이 둘 사이에 평화의 의논이 있으리라 하셨다 하고 그 면류관은 헬렘과 도비야와 여다야와 스바냐의 아들 헨을 기념하기 위하여 여호와의 전 안에 두라 하시니라. 먼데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너희가 알리라. 너희가 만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진대 이같이 되리라.
모닝 골방라디오 여덟째 날입니다. 오늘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의 동기가 하나님께 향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스가랴서의 환상 여덟 번째로 마지막 환상입니다. 먼저 일 절 말씀입니다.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 네 병거가 두 산 사이에서 나오는데 그 산은 구리산이더라. 스가랴 선지자는 네 병거가 두 산 사이 골짜기에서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당시 병거는 전쟁을 위한 가장 강력한 무기로 지금으로 생각하면 탱크와 같은 것입니다. 또 각 병거를 이끄는 말들의 색깔이 각각 다릅니다. 붉은 말과 검은 말, 흰 말과 얼룩진 말로 네 가지 형태로 되어진 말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인지 궁금해 스가랴 선지자가 묻자 천사가 대답해 줍니다. 오 절입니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하늘의 네 바람인데 온 세상의 주 앞에 서 있다가 나가는 것이라 하더라. 천사가 대답하기를 이들은 하늘의 네 바람이라고 합니다. 개역개정 성경에서는 바람이라고 번역했지만 히브리어 원문을 보면 이 단어는 루아흐라는 단어입니다. 문맥에 따라 바람 혹은 호흡 또는 하나님의 영으로 번역되는 단어입니다. 영어 성경이나 다른 번역본을 보면 영어로 해석하는 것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 내용을 영어로 해석하는 것이 더 알맞아 보입니다. 즉, 네 바람은 하나님의 영으로서 하나님의 대리자, 메신저로 하늘의 천상회의를 마치고 나와 이제 온 세상에 나아가 심판을 대행하는 하나님의 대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팔 절을 읽어보면 팔 절에 그가 내게 외쳐 말하여 이르되 북쪽으로 나간 자들이 북쪽에서 내 영을 쉬게 하였느니라 하더라. 여기에서 북쪽 지역은 바벨론 땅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영 그 대행자들이 바벨론의 악행에 대해서 강력하게 심판을 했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의 영을 쉬게 하였다. 하나님의 영을 만족하게 하였다라고 해석되어지기 때문입니다.
다시 일 절의 내용을 보면 장소가 구리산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실제로 그 산이 구리로 되어 있는다는 말이 아닙니다. 상징적인 표현으로서 깜깜한 어둠이 사라지고 해가 떠오르는 새벽녘의 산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즉, 스가랴의 마지막 환상은 이제 어둠의 시대가 물러가고 힘차고 밝은 새로운 시대가 열리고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영, 그 하나님의 대리자가 이 세상 가운데 어둠을 완전히 물리치는 그 내용이 바로 마지막 환상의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우리가 믿고 따르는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은 절대로 실수하지 않으십니다. 정확한 때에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이 땅 가운데 반드시 드러내십니다. 악을 완전히 제거하시고 그분의 선하시고 완전하신 뜻을 이루실 것입니다. 환상이 끝나고 스가랴 선지자는 최근 바벨론에서 귀환한 세 사람 헬대와 도비야와 여다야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은과 금을 받아 면류관을 만들고 당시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머리에 씌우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면류관을 기념하기 위해 성전 안에 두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십삼 절입니다. 그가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고 영광도 얻고 그 자리에 앉아서 다스릴 것이요 또 제사장이 자기 자리에 있으리니 이 둘 사이에 평화의 의논이 있으리라 하셨다 하고, 이것은 포로로 끌려가지 않고 이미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과 이제 바벨론에서 복귀한 백성이 서로 연합해서 하나님의 성전을 완성하게 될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운 대제사장 여호수아가 서로 갈라진 이 백성들의 뜻과 생각을 평화의 의논을 통해서 하나된 공동체를 이룰 것임을 말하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서로 다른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와 함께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가는 성도의 연합과 신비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화목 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의 관계에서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에게는 하나님께서는 화목하게 하는 직분도 주셨다라고 합니다.
우리는 시대의 이데올로기 속에 점점 갈등이 심화되고 양극단화 되어가는 아픔을 겪고 있습니다. 이때 평화의 왕이 되시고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시는 예수님이 이 나라를 다스려 주셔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나라, 이 조국을 두고 기도하길 원합니다. 진정한 평안과 하나됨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또한 우리의 삶 또한 작은 예수로서 깨어지고 분열된 세상을 하나됨과 화목을 이루어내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뉴액츠 청년 여러분들이 화목하게 하는 그 삶을 이루어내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